오늘은 폐암과 관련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실까요? 증상은 폐에 생긴 암이다 보니까 폐와 관련된 각종 증상이 드러나게 됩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았지만 기침이 나기도 하고요. 호흡도 곤란해지겠죠. 또는 가래에 피가 섞인 가래가 나올 수도 있고요. 등등 여러 가지 호흡기 관련 질환이 생깁니다. 또한 폐에 생긴 암이기 때문에 이 흉부에 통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목소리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쉰 목소리가 나기도 하고요. 또 폐는 우리 몸의 발전소와 같다고 그랬죠. 발전소가 고장났다는 얘기는 그만큼 에너지가 충분하지 않아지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무기력해지고요. 폐와 관련된 감정은 우울감입니다. 폐가 약해지면 우울증도 쉽게 발생하게 되고요. 그리고 폐가 안 좋으신 분들은 전반적으로 체중이 감소가 되고 굉장히 마른 형태를 보이게 됩니다. 즉, 최근에 들어서 자꾸 살이 빠진다면 폐와 관련된 무슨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폐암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원인은 오염된 공기입니다. 요새 참 미세먼지 많죠. 매연도 많고요. 공업화가 우리에게 편리함도 많이 가져다 주었지만 그 역습으로 건강에 나쁜 영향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염된 공기에 더해서 흡연까지 하신다면 더 큰 원인이 되겠죠. 또한 자주 감기나 폐렴 등 폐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질병이 자꾸 발생한다면, 이러한 질병들이 걸렸다가 나았다가 걸렸다가 나았다가 자꾸 반복하게 된다면 폐에 상처가 생겼다가 아물었다가 또 생겼다가 아물었다가 반복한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폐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종양이 되고 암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울감과 폐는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최근에 우울한 일이 많이 발생하셨거나 또는 우울증에 걸리셨다면 폐에도 영향을 주어서 정신이 육체에 영향을 주어서 결국에는 육체인 폐가 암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원인은 심장입니다. 오늘 특히 심장에 의해서 발생한 폐암을 치료하는 방법을 배우실 겁니다. 그러면 왜 심장 때문에 폐암이 생기냐? 폐의 기능, 심장의 기능을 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심장은 발열기관이다. 예전에 설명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리고 폐는 냉각기관이죠. 그러니까 심장의 뜨거운 열을 공랭식으로 해가지고 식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심장은 40 몇 도가 되는 아주 뜨거운 장기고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 체온이 40 몇 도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엄청난 고온이잖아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폐가 심장을 감싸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호흡할 때마다 바깥에 있는 찬 공기를 넣어주어서 심장의 뜨거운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심장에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심장에 병이 걸려서 너무 과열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폐가 어떻게 될까요? 폐의 공랭 기능을 과도하게 넘쳐서 심장이 과열이 되면은 당연히 폐도 화상을 입게 됩니다. 이러한 화상이 반복되게 되면은 그 화상이 결국에는 폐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을까요? 아까 오염된 공기가 제일 큰 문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만약에 환경이 가능하시다면 공기가 맑고 깨끗한 곳으로 이사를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내 몸 건강을 위해서 가능하다면 그렇게 이사 가실 것을 권장해 드리고요. 또한 흡연은 당연히 끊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감기, 폐렴과 같은 질병들이 생기지 않도록 철저한 위생관리, 예방이 제일 좋겠죠. 그리고 걸렸더라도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평상시 내 면역력을 올려주시는 게 정상으로 유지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호흡을 할 때요, 폐의 일부분만 사용해서 호흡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호흡을 이렇게 폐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하면서 호흡을 한다면 폐 속 안에 있는 오염된 물질이 쌓이지 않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약간 깔짝깔짝, 내가 움직이는 부분만 계속 움직이고 움직이지 않는 부분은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폐에 노폐물, 오염된 공기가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폐에는 독소죠. 그래서 폐에 염증도 생길 수 있고 폐에 암이 발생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두 번씩은 심호흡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수차례 심호흡을 해서 폐에 들어있는 모든 독소를 바깥으로 배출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폐를 청소를 좀 해주시면 폐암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도 되고요. 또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스트레스를 해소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주로 집중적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심장에 의해서 폐암이 걸린 것이잖아요. 그러면 심장에 왜 문제가 생겼느냐? 대부분은 스트레스입니다. 사실 심장이 그렇게 과열될 정도로 일을 하거나 운동하는 경우는 현대에선 거의 발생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대부분 스트레스로 인해서 심장에 과열이 생겼고 이것이 폐에 영향을 준 거죠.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면 심장이 과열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폐암도 예방할 수 있고 또 폐암이 걸렸다 하더라도 치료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세 가지 중요한 방법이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는 스트레스 되는 상황을 미리 예측해 보시고 모두 피하는 겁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장소, 상황, 사람 등등 모두 피하는 게 제일 좋고요. 두 번째는 그런 걸 모두 다 피하기는 좀 쉽지 않죠. 피할 수 없는 것들은 시점을 바꿔보는 겁니다. 좋은 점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신다면 원래는 스트레스 주는 상황이었지만 또 그것이 즐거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것마저도 잘 안 될 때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취미 활동을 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스트레스가 쌓였어도 내가 다 날려버릴 수 있다면 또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그러한 취미 활동, 이것만 하면 내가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신나는 이러한 취미 활동을 일주일에 한두 번, 한두 시간 정도 즐기시길 바랍니다. 또는 스트레스 받았을 때 즉시 그 스트레스 해소하는 취미 활동을 하신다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미 폐암에 걸렸습니다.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먼저 지압으로 치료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좋은 혈자리는 힐링. 자, 지금부터는 침뜸을 이용해서 본격적으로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강의를 듣고 싶으시면 위에 있는 QR코드를 핸드폰으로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속 보실 수 있는지 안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는 아래에 있는 카톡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관련된 안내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